김효진 기자, V.O.S 최현준의 아내 신소이가 이상한 나라의 며느리 출연 소감을 전했다. 지난 8일 방송된 MBC 이상한 나라의 며느리에서는 프로그램에 새로 합류한 최현준, 신소이 부부의 모습이 그려졌다. 방송 이후 신소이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아무나 방송에 나오는 거 아니구나 싶네요. 이렇게 오방떡처럼 나올 줄 몰랐네 키읔. 공개된 사진 속에는 대기실에서 거울을 응시 중인 신소이와 최현준의 모습이 담겨있다. 특히 다정해 보이는 이들 부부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 1981년 생으로 38세인 최현준과 1985년 생 34세인 신소이는 4살의 나이 차이가 난다. 지난 2014년 5월 쇼핑몰 CEO 신소이와 결혼한 최현준은 결혼 전인 같은 해 2월 아들 윤우를 얻었다. 최현준, 신소이 부부가 출연 중인 MBC 이상한 나라의 며느리는 매주 수요일 오후 8시 55분 방송된다.